안녕하세요. 트럭사랑입니다. 오늘은 10월 29일, 토요일, 오후 1시 30분 정도 됐네요. 오늘 새벽 1시부터 일 시작해갖고, 오전에 차고에 돌아온 게, 사무실에 들어온 게 한 9시 정도? 오전 9시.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세차하고, 서류 좀 정리하고, 뭐 할 것 좀 하고, 여러 가지 하고, 좀 전에 들어왔어요. 들어와서 지금 샤워하고 옷 갈아입고, 잠깐 이 영상을 틀었습니다. 어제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. 어제도 변함없이 새벽 1시 반에 이제 일을 스타트 했죠. 스타트 했는데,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영상을 한번 보시죠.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. 이 경고등이 들어왔는데 무슨 경고등이냐면요. 이게 브레이크 경고등입니다. 브레이크 경고등인데 이 경고등도 이 뭐 트럭에 대해서, 이 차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계실 거라 생각 들었기 때문에 얘기 드릴게요. 경고등도 두 종류가 있어요. 이 노란 경고등, 이 빨간 경고등. 이 노란 경고등은 이 주의하십시오. 이제 가까운 시일 내에 이 정비 업체에 들어가서 이 정비를 해주세요. 뭐 급한 상황은 아니에요. 근데 빨간 경고등이 들면은 바로 차를 세워갖고 이 정비소에 들어가십시오. 이런 겁니다. 운행을 하면 안 됩니다. 이런 얘기인 겁니다. 근데 어제는 이 차를 이 시동을 걸었을 때 그런 게 아니고 이 벌써 출발해 갖고 반 정도 갔어요. 반 정도 갔고 거의 뭐 반 이상이 갔지 이제. 지방에요. 지방에 물건 실으러 가는 도중에 그게 들어왔어요. 돌아갈 수도 없는 상황이었어요. 돌아갈 수도 없는 상황이고 차도 없고 차도 다 나갔으니까. 아침에 저만 일하는 게 아니고 저 이제 사원들도 다 일해요. 차가 다 이 나고야 시장에 들어가는, 나고야 시장이 두 군데 있는데 나고야 시장에 한 군데랑 또 한 군데랑 이 기후 쪽에 저기 시장이랑 이 여러 시장, 그 시장 외에도 또 다른 일이 있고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차가 자기 한 대씩 다 들어가는데 저희가 여비로 있는 게 지금 그 제가 일 갈 때 일을 하는 게 이 뭐랄까 리프트 뒤에, 트럭 뒤에 보면 윙 하고 올라가는 물건 싣는 그런 리프트가 없으면은 작업이 안 되는 건데 여비로 있는 트럭이 그 리프트가 안 달려 있는 <laughs> 트럭입니다. 그래서 바꿔 탈래야 바꿔 탈 수도 없는 거고 이 다른 직원이랑 뭐 바꿔 탈래야 바꿔 탈 수도 없는 거 다 출발했으니까.
그러니까 저는 뭐 다 왔으니까 돌아갈 수도 시간도 없고, 돌아간다고 해도 트럭도 없고, 그러니까 다른 애랑 바꿔 타려고 해도 뭐 다른 애들도 뭐 다 나가서 짐을 싣고 있는 상황이니까. 아, 그래서 <clears throat> 뭐 죽기 아니면 살기다. <laughs> 그래서 갔어요. 근데 브레이크 그 경고등이, 빨간 경고등이 뭐냐면 요번에 들어온 게 브레이크 경고등이에요. 그 원인은 한 세 가지로, 세 가지, 네 가지 정도 있는데, 첫 번째는 이 브레이크 연료, 브레이크의 오일이 적다든지, 이 적게 됐다든지, 환벨트에 이 뭐 좀 늘어났다든지, 좀 뭐랄까 끊어지기 일보 직전이라든지, 그리고 또 generator가 <clears throat> 이 뭐랄까 이 좀 고장났다든지. 뭐 generator가 뭐냐면은요, 이 뭐 쉽게 얘기하면 뭐라 그럴까, 이 축전기 같은 거예요. 축전기. 이게 이 차를 돌려가지고 뭐야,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돼. 예, 스마트폰에 이 충전기 같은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차를 돌려가지고 이 전기 꽂으면 충전되지 않습니까? 이 전화기에. 그것처럼 이 트럭도 이 배터리에 충전을 하는 겁니다. 그 generator가 그게 고장나면 그게 불이 들어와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요즘 차에만 그런데, 요즘 네, 현대에 생산된 차들만 그런데 그 뭐랄까 그 브레이크의 그 전력 계통이 좀 이상이 있으면 불이 들어오고 그럽니다. 그런데 그렇게 신식 차가 아니고 그런데 그거는 제외하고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브레이크의 오일이 그 브레이크를 원활하게 이 밟고 이 뭐랄까 이 엔진이 들어가면 엔진 오일이 있지 않습니까? 브레이크는 브레이크 오일이 있어요. 예, 있어요. 그런 게. 예, 그 오일이 적어갖고 불이 들어오는 게 아닌가 싶어갖고 일단은 뭐 확인 안 하고 일단 달렸습니다. 달리고서 왜 그렇게 했냐면은 뭐 차를 딴 데서 빌릴 수도 있었는데 시간도 안 맞고, 그리고 신용이죠. 제가 뭐 저는 뭐 만약에 그 원인이 어떤 원인인지 몰라도 뭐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신용이 먼저기 때문에 뭐 저는 뭐 제가 일하다가 사고에 당해서 뭐 죽어도 상관없다 이렇게 그런 생각을 갖고서 일을 하기 때문에 지금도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갔어요. 그냥. 근데 뭐 죽을 줄, 브레이크가 안 들어가고 죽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, 뭐 그렇게 극단적으로 생각 안 하고 그냥 잠깐 그런 생각을 했는데, 그래도 일은 빵꾸를 내면 안 되죠. 예, 빵꾸를 내면 안 되니까 일단 신용은 뭐랄까, 제가 그 가다가 트럭이 뭐 진짜 퍼진다고 해도 한국 돈으로 몇 천만 원 날린다고 해도 신용이랑은 바꿀 수 없어요. 그래서 예, 차가 퍼진다고 해도 그래도 간 거예요. 그냥. 그런 경우 많아요. 그리고 <laughs> 그런 경우 많아요. 진짜 많아. 여태까지 몇 년 동안 많아요. 그래도 신용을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. 여태까지 신용을 잃어버린 거는 물론 제가 몇 군데의 일을 빵꾸를 냈어요. 빵꾸를 낸 게 물론 저의 잘못이죠. 제가 교육을 제대로 못 시킨, 뭐 교육을 시켰다고 해도 사람들마다 다 인성이 틀리니까 <clears throat> 이 종업원들이, 직원들이 이 빵꾸를 내갖고 한 두 군데를 회사에서 지금 카트를 당했는데, 예, 제가 직접적으로 빵꾸를 낸 일은 한 번도 없어요. 근데 뭐 일단은 빵꾸를 내다 안 내든 간에 이 직원의 문제는 이 대표자인 사장이 교육을 못 시켰으니까, 제대로 못 시켰으니까 그렇게 된 거고, 제가 또 뭐 제 자신이 인덕이 없다 그러면 안 되겠지만서도 또 어쩌다 보니까 또 그런 사람들도 만났고, 지금은 없어요. 그런 사람들 다 이제 그만, 자기들이 그만두든지 뭐 더 이상 같이 일 못하겠다 그래갖고 그만둔 경우, 그만두게 한 경우도 있고, 예, 그렇습니다. 뭐 좀, 어제 같은 경우는 <laughs> 진짜 이 트럭 어떻게 괜찮나, 이게 괜찮나가 아니라 이 끝까지 배송을 마치고 돌아올 수, 아니, 돌아오고 안 돌아오고는 레카를 해갖고 돌아오면 되는데, 뭐랄까, 배송을 끝까지 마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. 그래서 끝까지 배송을 잘 마쳐가지고 다행이고, 그래서 아, 운이 좋았다. 어제도 운이 좋았다. 그랬습니다. 돌아와서 뭐 어제 그런 일이 있었다. <laughs> 좀 마음 졸이는 일이 있었다. 근데 뭐 운이 좋으니까, 제 자신이 운이 좋으니까 잘 될 거라 생각하고 끝까지 그렇게 자신을 믿었더니 잘 풀렸습니다. 그리고 뭐 또 <clears throat> 오늘도 뭐 일 끝나고 와서 좀 시장에 좀 장 좀, 슈퍼에 가서 장 좀 보고 여러 가지 왔습니다. 그래서 장을 보면서, 예, 제 얘기예요. <laughs> 저는 사람들 보면서 참 장을 보면서 아, 예전에 나도 그랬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뭔 얘기냐면요, 저는 지금 장을 보면서 이 가격표를 안 봐요. 시장 이 가격표를 안 보고 그냥 사고 싶은 거 사요. 사고 싶은 거 사요. 그래서 왜 이런 얘기를 하냐? 이 유튜브에 이 자연 스님이라고 이 스님께서 <laughs> 오늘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개같이 벌어서 정성같이 쓰자 이런 말 아시지 않습니까? 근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<laughs> 아주 재밌었어요. 개같이 벌어서 정성같이 쓰자 이렇게 하면은 쓰지도 못하고 죽는다 <laughs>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근데 얼마나 혼자서 웃었는지 <laughs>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그런 게 아니고 뭐 제가 열심히 제 나름대로 진짜 죽어라 했는데 <laughs> 10원, 20원, 20원 그 뭐 아낀다고 해서 뭐 물론 그렇게 해서 부자가 될 수도 있겠죠. 야! 그다음에 <laughs> 부자가 되겠죠. 근데 뭐 그 내가 진짜 직접 하자 해갖고 좀 먹고 싶은 거 먹겠다는데 뭐 일을 열심히 했으니까 먹고 싶은 거 좀 뭐 그런 거 뭐 슈퍼가야 그 얼마나 차이 나겠습니까? 그거 뭐 생각 해보세요. 그러니까 남자들은 그렇지 않습니까? 이 물건 그냥 아무거나 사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? 사고 싶은 거 사고. 우리 마이짱은 이게 가격 보고 막 이게, 아, 이게 싸다 이게 싸다 이러는데 그냥 두 개 다 사야 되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예, 어쨌든 뭐 <laughs> 개같이 <laughs> 일해서 정성같이 쓰자 이러는데, 예, 자연스님께서는 그렇게 하면은 예, 쓰지도 못하고 죽는다. 예, 그 말 한마디에 저도 감동을 받았어요. <laughs> 저도 그런 생각이 있었는데 그런 얘기를 또 얘기를 해주시니까 아, 좀 <laughs> 그렇구나. 아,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구나. 이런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열심히 하는 만큼 또 열심히 먹고 체력 관리하고 그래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. 예, 예, 아직까지 일하시는 분들, 예, 화이팅 하세요. 예, 저도 좀 이따가 이제 저녁 먹고 또 새벽 일을 또 일요일 새벽 일을 나가야 합니다. 예, 제가 지금 365일 일을 받았는데 아직 사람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아직 안 움직여요. 왜냐면 11월, 12월, 12월 달에 보너스 있으니까 다들 <laughs> 보너스 받고 그만두려고 사람들이 이제 광고비만 나가고 있어요. 매달 지금 얼마씩 나가서 40, 예, 한 군데에 40, 한국 돈으로 40만 원씩 나가요. 이게 지금 세 군데는 4, 32, 120만 원씩 나가고 있어요. 아니야. 하나는 5만 엔, 5만 엔, 4만 엔, 9만 엔, 9만 엔, 9만, 130만 원씩 나가고 있어요. 세 군데는 4만 원, 5만 원, 이게 3만 원인가?
얼마야? 4만 원이구나. 어쨌든 130만 원 나가고 있어요, 매달. 근데 어쨌든 이렇게 넣어놔야지, 이제, 두 달 후에, 12월 말부터 이제 사람이 계속 뭐 하고, 이제 12월 달 보너스 딱 받으면 사람 그만둔 사람 많아요. 얌체 같은 놈들이 많죠. <laughs> 말을 좀 심하게 했는데, 어쨌든 그래요. 뭐, 화이팅 하시고, 네, 오늘도 주절주절 또 쓸데없는 얘기 많이 했습니다. 오늘 또, 어제 그런 일이 있었다. 근데 운이 좋았기 때문에, 잘 넘겼다. 또 오늘도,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